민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와, 긴긴 연휴가 시작됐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가 서산휴게소고요. 낚시를 하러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특별하게도 유튜버 여자분과 함께 낚시를 하게 됐는데요. 유튜버 수봉 언니와 함께 만나게 됩니다. 이제 만나러 가는 길인데 배스 낚시를 오늘 잠깐 해볼 예정이거든요. 그리고 오후에는 라이브 방송으로 술방을 같이 할 예정입니다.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일단 필드 도착하기까지 안전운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안녕! 도착했습니다. 포인트에 도착을 했고요. 아니 무슨 물이 안 얼었네요. 점점 이제 포인트가 녹고 있는 것 같아요. 물가를 보니 빨리 캐스팅을 하고 싶네요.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알겠습니다. 뭐예요? 아, 이거 저도 꽂아요?
안쪽으로 넣어서.
아, 이거 저도 꽂는 거예요?
2,000원.
둘이 같이 켜서 할 거잖아요.
언니 플레이 딱 그때 시간에 맞춰서 해요? 그거 라방 키는가? 네. 7시 반. 7시 반. 딱 시간 맞춰요?
거의 맞추려고 하지.
오. 빨리 하는 게 좋다고요? 아. 바다를 제가 이제 따라가면 이제 바뀌겠죠? <laughs> 신기하다.
썸네일 어떻게 찍을까?
보조 안 되죠, 언니?
될 거야.
오, 그래요?
이거 이렇게 해놔가지고.
오. <laughs> 됐어요?
너 지금 굉장히 되게 이상하더라요.
왜요?
아, 여러분, 저 포인트에 왔습니다. 언니도 만났고요. 와, 물이 안 얼었어요. 대박이네. 나 오늘 명절 첫날인데 고기 욕심은 없고 캐스팅 열심히 하다가 가보려고요. 일단 해볼게요.
어?
와, 첫 캐스팅.
모니터 어떻게 해?
보이니?
한 손으로는 이렇게 들고 한 손으로 캐스팅해?
아, 됐어, 됐어, 됐어.
<laughs> 날씨
어떡해?
내가
봉아 반갑습니다. <laughs>
아, 대신 읽어주시는 건가요?
깜짝이는
언니 캐스팅 해볼까요? 오, 잘! 아하, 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다.
<laughs> 그 브이로그 하는 유튜버인데 배스 낚시를 또 해요. 그래서 오늘 좀 배워보고자 왔어요. 네.
가자!
저번에 좀 했어. 저번에는 조금씩 앞으로 가.
나이스! 아, 근데 이거 많이 잠가놔서 안 날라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지금 나 타점 자체가 녹는 게 나.
씨밍이에요. 씨밍이 시빙이 아니고 씨밍이에요. 어? 네, 남자 계속 그럴까?
어두워.
너무 너무 뒤보고 있지? 잠깐만요. 채뽕님 봉아 반갑습니다.
어? 아니, 계속 튀어. 낚시하지 말라 그러나 보네.
안 나와요?
오씨, 어디 걸린 거야?
언니 그냥 툭 해도 돼요.
안 돼. 어디서 걸린 거야? <laughs> 얘 과감해. 빼보려고도 안 해. 안 되는.
여러분, 역시 오늘도 꽝이고요.
근데 의자도 있어?
기대도 약간 안 하고 왔지만 그래도 캐스팅 오랜만에 해서 재밌었네요. 그리고
얘도 녹화 뜨고 있잖아. 좀 기다려 주라.
<laughs> 오늘 언니랑 같이 라면을 끓여 먹으러 라면과 음식을 갖고 왔는데 일단 먹방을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아니, 원래 배스낚시를 하러 왔는데 안 잡히고 어차피 그 점심시간에 또 밥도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먹는 거지. 작정하고 라면을 먹으러 온 건 아니에요, 부모님들. 갑오징어 먹어봤어?
아니요.
안 먹어봤어? 와.
무늬오징어는 먹어봤어요.
무늬오징어.
네.
얘 약간 반대인데?
<laughs>
반대인데?
깔랍니다.
아니, 너 진짜 사투리 쓴다. 남자친구 있어?
없어요.
없어?
네.
왜 없어?
그러게요. 저 왜 없어요?
<laughs> 아, 낚시하면 이거 연애를 못 하는 건가, 원래?
그런가 봐요. 와우, 대박이다. 엄마야. 이 지금 꼬들라면이 먹어야 되는데. 피디님 오세요. 오, 좀 잘 끓인 것 같아요.
야, 잘 끓였는데?
그죠?
어. 앞으로 라면 너가 끓여야겠다, 야.
<laughs>
<laughs>
한입 하셨나요?
아직 안 먹었어.
안 드셨어요?
<laughs> 짠하고 먹으려고.
네. 짠!
<laughs> 짠!
짠!
<laughs>
와! 맛있죠?
짱이야.
네.
역시 이게 밖에서 먹는 게 맛있어.
그런가요?
집에서 먹는 거랑 느낌이 달라.
와. 이거 빨리 먹고 이거 샤도.
<laughs> 다리 양껏 벌렸는데. <laughs>
니네 저녁 안 먹어?
이거 두 개밖에 안 끓였는데요?
아, 그래?
이거 봐봐요. 지금 두 숟갈씩 먹으면 없다니까요?
지금 부르려고.
아니지, 저거 막아야지 그러면.
아, 그러네.
다 챙겨줘야 돼, 다.
아니, 처음에 제가 잘했어요. 좀 더 빠르게 먹기 위해서 이거를 하려고 했던 거죠.
낚시하면서 손님 고기 뭐 잡아?
그 냄새, 그 가시 많은 거, 물고기 이름 까먹었다.
강준치?
강준치요?
아, 강준치네. 끄리랑 강준치랑.
가끔 메기.
맞아, 메기도 나오고, 가물치도 나오고.
야, 만들어 사왔어, 바로 인천에서?
네.
와, 너 인천에 있어?
저 집 인천이에요. 네. 이거.
또 던지라고? 이렇게? 우리 같이 배우자.
여러분, 라면을 먹고 고기는 역시 못 잡고요. 수봉 언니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같이 라면을 먹고 배스낚시 조금 하다가 이제 언니네 집에 가서 조금 쉬다가 이제 또 술방을 준비하려고요.
<laughs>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동그랗게 해야 썰 때 예뻐가지고 동그랗게 하려고.
아, 우와. 내장은 다 뺀 상태인 거예요?
이 내장.
아.
이거 봐요.
이름은 말 모르겠어.
사랑해.
빙구미가 아주 찰떡궁합이야, 우리. 썸이야, 씨밍이야, 씨밍.
써미? 써밍은 이거 베이트릴 써미? <laughs>
모든 게 다 그렇게 보여. 나는 원래 많이 못 먹어. 소주 많이 먹다가 갑자기 막 풀떼기 막 주워 먹고 막 이러지. <laughs> 잘 먹네. 너무 예쁘다.
우와, 깻잎 대박.
맛있어?
응.
왜 깻잎 언니 키운 거야?
대박이다.
뻥이야.
<laughs> 와, 와, 대박 맛있어요.
왜, 뭐? 뭐야, 깻잎 싸서 먹으니까?
네.
아, 그럼 좀 먹어야지.
대박.
뻥 아니지?
진짜.
아, 근데 깻잎 싸서 먹으면 맛없는 게 뭐가 있냐.
아니, 안 싸먹다가 싸먹으니까 진짜 맛있는데?
아, 그냥 뭐, 생거 먹다가? 데코레이션. 깻잎 너무 무서운 소화력이래.
어떡하지?
밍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 잘 보셨나요? 저는 이번 명절에 수봉 언니와 함께 배스낚시와 술방을 준비하면서 굉장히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되었는데요. 언니와 친해지는 시간도 갖게 되었고, 저는 주력이 민물낚시, 배스낚시가 주력이었는데 올해는 바다낚시까지 언니와 함께 해볼 예정입니다. 앞으로의 낚시 취미생활이 정말 더 파란만장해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항상 씨밍 브이로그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잘 지켜봐 주시고 항상 응원 언제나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